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나의 삶의 문이 열렸네. 저 어둠의 권세는 힘이 없네. 주 보혈의 능력으로 원수가 날 정죄할 때에도 난 의롭게 설 수 있네. 난 더 이상 정죄함 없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그 피로 내 죄 사했네. 하나님의 긍휼 날 거룩해 하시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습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나의 삶의 문이 열렸네. 저 어둠의 권세는 힘이 없네. 주 보혈의 능력으로 원수가 날 정죄할 때에도 난 의롭게 설 수 있네. 난 더 이상 정죄함 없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그 피로 내 죄 사했네. 하나님의 긍휼 날 거룩해 하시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난 주 보혈 아래, 난 주 보혈 아래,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그 피로 내 죄 사했네. 하나님의 긍휼 날 거룩해 하시었네. 난 주 보혈 아래 있네. 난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난 주 보혈, 그 보혈을 우리가 의지하며.
삶 가운데 나타나는 속죄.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로마서 육 장 십삼 절. 나는 나 자신을 구원할 수도 없고 거룩하게 할 수도 없습니다. 죄를 속량할 수 없으며 세상을 구속할 수 없습니다. 잘못된 것을 바로잡을 수도 없고 더러운 것을 깨끗하게 할 수 없으며 거룩하지 않은 것을 거룩하게 할 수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일을 믿습니까? 주님은 완전한 속죄를 이루셨는데 계속적으로 이를 실감하고 있습니까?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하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행하신 일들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구속은 하나의 체험이 아닙니다. 구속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신 위대한 행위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믿음을 그 구속 위에 세워야 합니다. 만일 나의 경험에 믿음을 세우면 나의 눈은 자신의 결백에 신경을 쓰게 되면서 가장 비성경적이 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격리된 삶을 살게 됩니다. 주님의 속죄를 전제로 하지 않은 경건을 주의하십시오. 그러한 경건은 격리된 삶에나 유익할 뿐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께는 쓸모없는 것이요 사람에게는 피해만 끼칠 뿐입니다. 당신의 모든 체험을 주 예수님의 기준으로 평가하십시오. 우리가 뜻을 다해 속죄를 전제로 해서 세우지 않으면 우리는 그 어떤 행위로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속죄는 나의 삶 가운데서 실질적으로 그리고 은연중에 나타나야 합니다. 내가 매 순간 순종할 때마다 절대자 하나님께서 내 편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와 자연스러운 순종이 함께합니다. 순종은 속죄에 모든 신뢰를 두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는 순종을 통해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은혜의 기쁨을 곧바로 체험하게 됩니다.
자연스러운 삶을 거부하는 경건을 경계하십시오. 그것은 속임수입니다. 끊임없이 자신을 속죄의 영역으로 인도하십시오. 속죄가 삶 가운데 역사하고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김병삼 목사의 매일만나 삼백육십오, 오늘은 시월 구일 삶 가운데 나타나는 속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 주제는 속죄를 중심으로 이 좋은 시월 날에 계속해서 어려운 교리적인 부분들을 다루고 있고 굉장히 무거운 죄, 속죄에 대한 주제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 한 번은 깊이 묵상하고 지나가야 될 내용입니다. 자, 오늘도 챔버스의 묵상글을 통해 중요한 신학적 주제인 속죄에 대하여 배우게 됩니다. 무엇보다 속죄의 사건이 오로지 하나님의 주권에서 출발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계속되는 챔버스의 이야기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있고 하나님이 하실 수 없는 일, 하시지 않는 일이 있다. 자, 우리들 스스로는 자신을 구원하게 할 수, 할 수도 거룩하게 할 수도 없습니다. 죄를 속량할 수 없을 뿐 아니라 구원할 능력도 없습니다. 더러운 것을 깨끗하게 할 수도 없으며 거룩하지 않은 것을 거룩하게 할 능력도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우리가 오로지 믿어야 하는 것은 이 놀라운 속죄를 이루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러한 놀라운 사실을 계속적으로 우리의 삶에서 실감하며 살아가느냐는 것이죠. 속죄에 관하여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챔버스의 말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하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행하신 일들을 믿는 것입니다. The great need is not to do things, but to believe things. 가장 필요한 위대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not to do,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But to believe things, 이 일들을 믿는 것입니다. 김진두 목사가 쓴 존 웨슬리의 생애에 보면 웨슬리가 미국으로 가는 여행 중 풍랑 가운데 두려움으로 떨고 있을 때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있었던 모라비안 교도들에게 감동했던 일기가 소개되어 있습니다.
존 웨슬리는 기도하고 성경 구절을 암송했지만 마음속의 불안함과 죽음에 대한 두려움은 점점 더 커져만 갔다고 하죠. 비바람이 배를 때리는 중에 배보다도 훨씬 높은 파도가 존 웨슬리의 머리를 뒤집어 씌우고 온몸을 휘감고 쓰러뜨렸습니다. 시꺼먼 하늘은 번갯불에 갈라지고 천둥이 바다를 때리고 큰 돛이 찢어졌습니다. 웨슬리와 동료들은 바람에 넘어져 쓸려가 버렸습니다. 이때 바닥에 넘어진 웨슬리의 동료 메소디스트들은 어디선가 들려오는 평화로운 찬송 소리를 듣습니다. 바로 곁에서 독일 모라비안 교도들이 저녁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모라비안 교인들은 비에 젖고 바람에 넘어지면서도 찬송을 부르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얼굴에는 두려운 기색이 전혀 없었고 오히려 평화와 기쁨이 가득한 모습이었죠. 존 웨슬리는 그들을 계속 눈여겨보았습니다. 같은 시간에 영국인들은 죽음의 공포에 떨며 비명을 지르고 있었는데 이러한 영국 교인들의 모습은 계속해서 찬송을 부르는 독일 모라비안 교도들의 모습에 비해서 너무나 달랐던 것이죠. 존 웨슬리는 모라비안 교도들을 보고 큰 충격을 받습니다. 그래서 존 웨슬리는 예배를 막 끝낸 그들에게 다가가 한 사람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두렵지 않습니까? 그 사람은 네, 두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할 뿐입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존 웨슬리가 다시 당신들 중에 있는 여자들과 어린아이들도 두려워하지 않습니까? 라고 물었더니 그 사람들은 네, 우리들 중에는 여자들이나 어린아이들도 죽는 것을 전혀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존 웨슬리는 죽음의 공포에 질려 벌벌 떨며 울고 있는 영국 교인들에게 가서 저기 모라비안 교도들을 좀 보시오 라고 말하며 그들을 가리켰습니다. 그리고 영국 교인들과 모라비안 교인들의 분명한 차이점을 말해 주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구별할 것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구속이 하나의 체험이 되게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일회적 체험 위에 우리의 믿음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매일 그 믿음을 새롭게 붙잡는 것입니다. 믿음은 체험이 아닙니다. 매일 역사하시는 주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자, 이 부분도 챔버스가 계속해서 강조하는 부분 중에 하나죠. 당신의 체험에 의지하지 말라.
변화산 체험에 의지하지 말라. 사실은 우리의 삶에서 생생하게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이 중요한 거죠. 체험은 우리에게 동기를 부여하는 중요한 기회가 되기는 하지만 주관적 체험을 절대화하면 교만해지고 자기중심적 죄에 빠지게 됩니다. 챔버스는 말합니다. 구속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 이루신 위대한 행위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믿음을 그 구속 위에 세워야 합니다. 라고 합니다. 이 말을 잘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경험에 믿음을 세우면 자신이 기준이 되어 결백과 거룩을 판단하게 됩니다. 이 순간 우리는 비성경적이 되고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도 맺지 못하게 됩니다. 주님께서 이루신 놀라운 구속의 사건에 근거하지 않는 경건은 격리된 삶을 살아가는 자에게는 유익이 될지 모르지만 구속의 삶을 살아내는 사람들에게는 무익한 것입니다. 혹시 기억하시나요? 궁금하신 분은 칠월 십일과 십이일 묵상에서 챔버스가 과거의 수도원주의에 대하여 부정적으로 이야기했던 것을 기억하시기 바라고 한번 봐도 좋습니다. 수도원에 들어가 자신의 영성을 키우고 거룩함을 유지하려고 했던 시도들이 자신들의 경건을 유지했을지는 모르지만 놀라운 그리스도의 구속의 사건을 살아내게 하지는 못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리스도의 속죄를 전제로 하지 않는 경건에 주의해야 합니다. 혹시라도 지나친 경건이나 은둔 생활에 빠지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만일 우리 삶의 한복판에서 속죄가 매일매일 경험되지 않는다면 경건과 거룩은 오로지 자기 애로 변질될 뿐이며 곧 영적 교만을 불러일으킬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기준이 놀라운 속죄의 행위에 근거한다는 것은 우리의 모든 체험을 예수님을 기준으로 평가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속해 주셨다는 이 놀라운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에 기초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행위가 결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할 것입니다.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의 유전을 주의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은 누구보다 경건했고 거룩했지만 하나님의 놀라운 구속의 역사와 은혜를 모르는 자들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영적 유익을 위해 노력했지만 다른 사람들에게는 어떤 도움도 되지 못했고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지도 못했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거룩이 주님의 거룩에 기초한다면 하나님께서 베푸신 용서에 따라 우리는 관용할 것이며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에 따라 자비로울 것입니다. 챔버스는 속죄와 순종 사이에 밀접한 관계가 있음을 알았습니다. 챔버스의 글입니다. 순종은 속죄에 모든 신뢰를 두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는 순종을 통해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은혜의 기쁨을 곧바로 체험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속죄의 은혜에 대하여 우리가 의지적으로 동의할 때 순종이라는 이름의 삶이 나타납니다. 참으로 놀라운 것은 이렇게 순종하는 자만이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은혜의 기쁨을 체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기쁨은 순종한 자만이 경험하는 특권입니다. 이 놀라운 순종은 오로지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이루신 속죄의 사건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자만이 기꺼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우리의 신앙에서 점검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챔버스가 이렇게 말하죠. 자연스러운 삶을 거부하는 경건을 경계하십시오. 그것은 속임수입니다. 끊임없이 자신을 속죄의 영역으로 인도하십시오. 속죄의 삶 가운데 역사하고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우리가 기억해야 될 한 줄 노트. 참 거룩과 참 경건은 속죄의 삶을 체험하는 자에게서 자연스럽게 묻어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이런 질문을 가지고 살아봅시다. 당신은 오늘도 속죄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역사에 감동합니까? 그렇다면 여전히 겸손한 하루를 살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묵상을 통해 우리들에게 무섭게 묻고 있는 질문이 있습니다. 너는 오늘도 속죄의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가고 있느냐? 혹시라도 우리의 신앙이 어제의 경험, 과거의 체험에 머물러 그 체험을 근거로 우리의 생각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의 과거가 체험했지만 지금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가 사라진 것은 아닌지 오늘 우리의 믿음을 확인하라고 권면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를 구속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내 마음으로, 내 삶으로 고백하기를 원하고, 저 깊숙이 숨겨져 있던 그 속죄의 은혜가 되살아나게 하여 주시사 그 속죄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 우리가 경험하는 사건들 가운데서 구체적으로 고백할 수 있는 하루, 살아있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